안녕하십니까. 이화여자대학교 의료원의 소식을 전하는 EUMC 뉴스입니다. 벌써 단풍이 물들기 시작하는 10월입니다. 이화의료원의 10월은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 전문병원이자 이화의료원의 전신인 보구녀관의 135주년이 있는 기쁜 달이기도 했습니다. 보구녀관 135주년 기념식 소식부터 지금 바로 전해드립니다.
이화의료원의 전신인 보구녀관이 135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서양의학 도입을 주도한 보구녀관은 의학교육의 장을 제공하고 소외된 계층의 고통을 치유하는 치유 공간이었는데요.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 전문병원인 보구녀관은 이화의료원의 역사일 뿐 아니라 우리나라 여성의료와 선교, 교육의 역사라는 상징성이 있습니다. 보구녀관의 이름은 여성을 널리 구하는 곳이라는 뜻인데요. 고종 황제가 직접 하사한 이름이기도 합니다. 보구녀관 기념식에 앞서 이대 서울병원 1층 로비에서는 역사모형동산 제막식이 열렸습니다. 역사모형동산을 통해 1887년 정동 32-2번지에 세워졌던 보구녀관부터 릴리안 해리스 기념병원, 동대문 부인병원, 이대 동대문병원을 이어 현재의 이대 목동병원과 이대 서울병원을 아우르는 이화의료원의 변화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습니다. 또 이대서울병원 아트큐브에서는 10월 24일부터 내년 2월 28일까지 이화의료원의 이야기를 담은 특별전이 열리는데요. 이화의료원 135년사 편찬위원회 TF가 직접 수집한 사진자료가 전시됩니다. 또한 보구녀관 135년을 맞이해 VR 기술을 활용한 의료교육과 메디컬 컨텐츠 제작을 목표로 하는 이화의료 아카데미가 문을 열기도 했습니다. 이화의료원이 교직원 화합의 장을 위한 제1회 이화의료원 탁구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대 목동병원과 이대 서울병원은 지난 9월부터 치열한 원내 예선전을 거쳐 대표들을 선발했는데요. 양병원 대표들의 경기와 더불어 이화의료원 경영진과 노동조합 대표의 번외 경기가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치열한 랠리 끝에 초대 우승팀의 영광은 이대 목동병원에 돌아갔는데요. 시상식은 보구녀관 135주년 기념식과 함께 진행돼 더욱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이화의료원과 카카오헬스케어가 상호 협력체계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양기관은 이번 협약에 따라 환자 중심 스마트병원 구축, 의료 빅데이터 협력체계 구축 및 활용, 업무 효율성 제고를 위한 첨단 시스템 구축, 스마트 의료 시스템 개발 등을 위해 상호 협력하게 됐습니다. 이대 목동병원의 개원 29주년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기념식은 코로나19 사태 이후 2년 만에 오프라인으로 진행됐는데요. 유재두 이대 목동병원장은 기념사를 통해 이대 목동병원은 올해 2월 문을 연 이대 비뇨기병원과 9월 이대 여성암병원의 확장 개소로 재도약하고 있다며 앞으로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상급 종합병원으로 우뚝 서기 위해 경쟁력 있는 진료 분야를 개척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대 목동병원 간호부는 개원 29주년을 기념해 이화 간호사랑 나눔 바자회를 개최했습니다.
간호부 직원들이 기부한 생활용품과 액세서리, 의류, 잡화, 먹거리 등이 판매됐는데요. 바자회 수입금은 이대 목동병원에 입원한 불우 환자의 의료 지원을 위해 사용될 예정입니다. 리모델링을 마치고 새롭게 태어난 이대 여성암병원이 확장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새롭게 바뀐 이대 여성암병원을 본 참석자들은 외래 공간이 깔끔하고 세련된 공간으로 바뀌었다며 환자들이 안락함을 느낄 수 있는 곳으로 재탄생했다는 느낌을 전했습니다. 문병인 이대 여성암병원장은 서비스의 질을 개선해 미국의 MD 앤더슨, 존스 홉킨스 암센터 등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세계 최고의 여성암병원으로 도약할 것이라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대 목동병원이 바이오드론 플랫폼 개발 기업 엠디뮨과 염증성 장질환 치료의 특허 기술 이전에 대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소화기내과 문창모 교수 연구팀의 염증성 장질환 예방 또는 치료용 조성물 특허 기술을 엠디뮨으로 이전하는 것이 주요 내용인데요. 문창모 교수는 최근 6년간 10편이 넘는 국제 특 A급 논문을 발표하고 13건의 국내 특허를 출원한 우리 병원 대표 연구자이기도 합니다. 이대 서울병원의 영국 국가혁신처와 영국 디지털 헬스케어 분야의 대표 기업 5개사 관계자들이 방문했습니다. 이들 기업은 서울산업진흥원 주관으로 협력 파트너 발굴을 위해 이대 서울병원을 찾았는데요. 이화의료아카데미 등을 방문한 뒤 한국과 영국의 의료기관 간 협력 방안에 대해 긴밀히 논의했습니다.
이화의료원 10월 동정뉴스입니다.
국내 1호 여성 비뇨의학과 전문의인 이대 서울병원 비뇨의학과 윤하나 교수가 제74차 대한비뇨의학회 국제학술대회에서 2022년 올해의 여성 비뇨의학자로 선정됐습니다. 대한비뇨의학회는 윤하나 교수가 학회 발전을 위해 노력한 공로가 크며 여성 비뇨의학과 회원의 귀감이 되기에 올해의 여성 비뇨의학자로 선정했다고 그 배경을 밝혔습니다. 이대 서울병원 비뇨의학과 김명 교수와 분당 서울대병원 변석수 교수 연구팀이 가족력이 있는 전립선암 환자는 대장암 발병률도 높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연구는 세계적 비뇨기 종양학술지 최신호에 실렸는데요. 김명 교수는 이번 연구 결과는 전립선암과 대장암 발병에 유사한 유전학적 기전이 관여할 수 있음을 시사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달의 친절사원 소개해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대목동병원 신경외과에서 뇌종양 및 기능신경외과 그리고 두부외상을 담당하고 있는 김영구라고 합니다.
일단 그 사연을 주신 분은 밤 사이에 머리 쪽에 외상이 있으셨고 응급실로 내원하셨다가 자세한 설명이나 이런 부분을 위해서 제 외래로 내원하셨던 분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환자분 같은 경우는 머리를 다쳤다 그러면은 상당히 많이 긴장하고 걱정하는 부분이 많아서 제가 사진 보면 설명드렸고, 이제 아무래도 좀 안심시켜 드리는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환자 보시기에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런 사연을 보내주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안 그래도 이제 오늘 뭐 인터뷰 관련해서 제가 듣고 과연 나의 진료 철학은 무엇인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 내가 만일 환자면 환자 위치에 있을 때 나는 어떤 설명을 듣기 원하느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하게 친절하게 혹은 알아듣기 쉬운 용어로 설명을 듣기 원할 것 같고요. 저 역시 저 자신이나 제 가족이 다쳤을 때는 긴장을 많이 할 것 같고 걱정을 많이 할 것 같은데, 그럴 때 내가 듣고 싶은 설명을 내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진료 임함에 있어서 항상 내가 환자 자리에 있다면 나는 과연 어떤 의사를 바랄 것인가 라는 질문을 늘 갖고 있고 거기에 최대한 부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Ewha Womans 실력 있는 병원이고 모든 구성원들은 환자 안전에 최우선을 다하는 그런 병원입니다. 환자분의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대 서울병원 순환기내과에 근무하는 편욱범이라고 합니다. 환자를 볼 때는 최선을 다하고 그 결과에 겸허하게 받아들이는데 사실 최선을 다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런 인터뷰로 있고 그래서 30년이 넘게 의사를 했는데 어떤 의사가 되고 싶어 했고 또 지금은 어떤가에 대해서 조금은 되짚어보는 시간을 잠깐 가졌는데요. 옛날에는 환자를 열심히 잘 봐서 결과가 좋아지면 일단 의사로서의 거의 99.9%는 해결된 거다 라고 이제 생각하면서 살았고, 그런데 이제 점점점 시간이 지나고 하면서 이론적으로 또 치료를 잘하는 실력만 가지고는 좋은 의사가 되기는 어렵지 않은가, 또 그런 생각도 많이 바뀌기도 했고, 친절하기만 해서 좋은 의사로 평가받기도 어려운 거고, 그 두 가지를 다 갖추는 의사가 과연 되어가고 있는지, 또 그런 면에서는 얼마나 내가 부족한지를 조금 되짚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노력은 뭐 평생을 두고 하는 거겠죠. 세상에 훌륭한 의사도 많고 한데 그래도 저를 찾아오신 환자분들에게 일단 기본적으로 감사하는 마음이 있고요. 환자분도 결과가 좋아지기를 항상 노력하고 있다는 것 정도는 충분히 제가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EUMC 10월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